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러입니다. 또 안타까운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저도 방금 전에 쿠팡에 로켓 배송을 주문했는데 이 쿠팡에서 삼천삼백칠십만 계정의 개인정보가 유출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우선 피해 규모도 그렇지만도 어떤 정보가 또 탈취가 되었는지, 또 누가 의심을 받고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지금 이러한 유출 사건이 발생을 했는지를 좀 살펴보기 위해서 빠르게 한번 지금까지 알려진 소식들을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개요부터 뭐 타임라인 같은 것들 쭉 보도록 하고, 실질적으로 이 기술 공격 방식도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미 쿠팡을 다니던 중국인이 퇴사하자마자 이게 유출이 되고 뭐 지금 중국으로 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째, 전체 그림을 보시면은 유출된 항목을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름, 이메일, 주소록 수령인이 누군지, 전화번호, 자, 이 조합만으로도 일단 굉장히 많이 터졌죠. 그리고 주소까지, 그리고 일부 주문 정보도 같이 터졌는데, 쿠팡 측에서 지금 주장하고 있는 어, 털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항목들은 결제 정보라든가 비밀번호, 그리고 로그인 자격증 이런 것들은 털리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로그인 비밀번호라든가 계정 자격증명 같은 것들은 사실 별도로 이게 암호화가 되고 이게 처리가 되죠. 그래서 그런 형태의 라우팅을 통해서 뭔가 해킹이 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다만 이 규모를 또 정리를 해보면은 전체 유출 계정이 지금 삼천삼백칠십만이거든요. 근데 이제 삼 분기 기준으로 지금 활성하고 활성 고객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천사백칠십만이니까 뭐 사실 이제 뭐 유출이 됐다라거나 지금 탈퇴 회원된 정보들까지도 전부 다 뭐 포함돼 가지고 유출이 된 거 아닌가, 한 번이라도 쿠팡을 사용했으면은 다 유출이 됐지 않았을까라고 합리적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고요. 침해 기간을 추정을 해보면은 일단 십일월 육일에 비정상 접속이 최초로 발생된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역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이일이 흐른 후에 쿠팡 내부에서 어? 침해가 진짜로 됐구나 라는 걸 확인해서 키사에 이십사 시간 내에 요건을 충족하면서 신고를 했습니다. 워낙 이 지금 털리다 보니까 키사 신고를 이제 법정 이십사 시간 내에 바로 신고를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벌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면 많이 알게 됐죠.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십, 이십일일 날 봐서 봤더니 고객 사천오백여 명 대상으로 먼저 통지를 했어요. 아, 이거 지금 털렸습니다 하면서 사천오백여 명이 지금 털린 걸로 처음에 생각을 했었고, 이게 십팔 일에 밤 열 시 오십이 분에 침해 사고를 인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날 밤 아홉 시 삼십오 분, 그러니까 이십삼 시간 가량 지난 후에 신고를 한 게 되겠죠. 그 지금 이게 유출된 항목들의 어떤 그 상황을 언론 보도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이 쿠팡이 신고서에다가 뭘 적었냐? 유효한 인증이 없이 사천오백삼십육 개의 계정 프로필에 접근한 기록이 발견되었다. 그리고 서명된 액세스 토큰을 악용한 공격으로 추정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로그인한 사용자한테 이런 어떤 특정한 이제 토큰을 주는 거죠. 너 로그인 했네 하면서 주는 건데, 그 토큰을 이제 권한 범위 밖으로 해서 프로필이라든가 주소록을 이게 조회를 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건 지금 이제 밝혀진 게 아니라 추정입니다, 지금. 그러면서 에이피아이 호출해가지고 여러 계정에 대한 프로필 주소를 다 조회해가지고 턴 게 아닌가라고 추정을 했는데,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사천오백 명만 털렸네 라고 생각해서 이 사람들 대상으로만 공지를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일파만파가 된 게 바로 이거죠. 이 차적으로 확대된 게 이 대체 몇 배야 이거. <laughs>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삼천삼백칠십만 계정. 최초의 해외 서버를 통해서 비정상 정보 접근이 지속된 것이 이게 제대로 탐지가 안 됐던 거죠. 유월 이십사일부터 계속 접근이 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걸 인지를 해가지고 십일월 십팔일, 십구일 사이에 또 이제 법정 기한을 준수하면서 신고를 했죠. 참 이때를 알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때 신고를 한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봐야 될지, 뭐 일단 인지를 한 다음에 신고를 한 거니까. 그러면서 열흘 있다가 어 무단으로 노출된 게 삼천삼백칠십만 계정이다. 그림으로 그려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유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되는데 요 빨간색 되는 구간 동안 침해 사실을 전혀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었고, 그 이후에 이렇게 알겠다라고 합니다. 너무나도 오래됐죠. 언론에서는 지금 초기에 사천오백 개에서 삼천삼백칠십만 계정으로 늘어나서 칠천오백 배나 확대됐다, 확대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지금 이거는 뭐 거의 다죠. 그냥 전부 다, 다 털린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유월 이십사일 이 비정상적인 접근 정, 정보 접근이 있었던 거를 확인을 한 다음에 그런 경로들을 차단하고 뭐 내부 모니터를 강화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어쨌든 뭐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약간 그런 거일 수가 있죠. 그렇게 비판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이후로 이제 정부나 경찰이 후속 조치를 뭘 했느냐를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십일월 이십구일 삼십일에 바로 과기정통부랑 개인정보위에서 피해 규모가 삼천만 건 이상으로 대폭 확대됐다라고 바로바로 알리고 민간합동조사단 구성을 해서 지금 이 공지를 때린 거죠. 저도 그렇게 해서 지금 알게 된 거고, 언론들도 보도를 한 내용이 이 공지를 통해서 브리핑한 내용들을 토대로 지금 계속 알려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된 공격 방식이라고 하면은, 이 처음에 유효한 인증 없이 사천오백삼십육 개의 계정 프로필에 접근한 기록이 발견됐다라고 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로그인 사용자한테만 발급되는 이 서명된 액세스 토큰이라는 특정한 이 마패 같은 게 있어요. 자, 마패를 보여주면 말을 갖다 주듯이 그 토큰을 했는데 그거를 뭔가 악용했다. 뭔가 취약점이 있었으니까 악용을 했겠죠. 가만히 있는데 악용한 게 아니라 애초에 그거는 로그인한 사용자한테만 인증이 돼서 권한이 부여가 돼야 되는데, 이 검증 자체가 취약이, 취약이 있는 거죠. 아무 토큰이나 내밀면은 막 그냥 통과시켜 주는 건 아니겠지만 뭔가 이 구멍이 있었기 때문에 서명된 키가 노출이 됐다거나 뭐 만료된 키를 사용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할 수 있다.
혹은 컴퓨터로 계속 그냥 에이피아이를 호출해가지고 프로필, 주소, 주문 이런 것들을 계속 조회를 하는 식으로 가져갔을 수도 있고. 근데 재밌는 거는 이게 지금 삼천삼백칠십만 건이 유출됐다라는 이 차 발표 때는 이 쿠팡이나 정부가 좀 공격 기법을 훨씬 더 좀 조심스럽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뭐 비인가 조회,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를 막 때려서 호출을 한다라던가, 아니면 해외 서버를 통해서 비정상적으로 정보를 접근했다. 근데 결제 정보와 로그인 정보의 유출 정황은 없다. 정황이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된지는 잘 모르죠. 그래서 어떤 에이피아이나 어떤 내부 시스템이 뚫렸는지 이런 것들은 아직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그냥 이 토큰만 취약점이 생겨가지고 이게 된 건지, 아니면 내부 운영자 계정 탈취가 돼가지고 뭔가 된 건지, 아니면 클라우드 자체가 털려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털린 건지, 이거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뭐냐, 언론에서도 이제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이 오 개월 동안이나 대량 조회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의 모든 계정을 다 털리지 않았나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일반 사용자 계정을 탈취를 하는 수준을 넘어가지고 이 시스템 자체를 다 털어버린 거기 때문에 뭔가 내부자나 뭐 이 서비스 계정을 가지고 턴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사가 또 나온 것이 중국 관련해서 뭔가 나왔다. 처음에는 이 의혹이 있었어요. 뭐 중국 국적의 전 직원이 연루됐다라는 설이 있어가지고 단독 보도가 막 됐었거든요. 그래서 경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 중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아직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번 유출이 진짜 역대급인 게, 자, 좀 봅시다. 가장 많이 털렸던 게 이게 싸이월드. 싸이월드 정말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 싸이월드 때에 네이트가 이게 터지면서 이게 이제 삼천오백만 정도 됐었고, 이번에 쿠팡이 삼천삼백만 정도 되죠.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천삼백만. 참 안타깝네요. 그 다음에 카드 삼 사도 거의 이제 이천만이 털렸었으니까 이렇게 많이 있는데, 자, 또 이렇게 이 위로 갱신을 해버리는 역대급 규모의 개인정보가 지금 털렸다. 그리고 이것보 규모보다도 더 큰 거는 이 탐지 지연이에요. 오 개월 동안 몰랐다는 게 너무 엄청나고, 토큰을 제대로 검증하지 못해서 비인가 계정으로 뭐 에이피아이를 계속 조회하게끔 그냥 가만히 내버려뒀다는 거, 이게 모니터링이 안 됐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문제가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주, 뭐 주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정보를 토대로 해가지고 뭐 스미싱이나 보이스피싱 같은 거 충분히 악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게 지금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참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죠. 이게. 이게 지금 몇 달 사이에 굉장히 많은 해킹이나 뭐 유출, 개인정보 유출 사건들이 많이 나온 상황에서 통신사 같은 정말 정보 보안이 필요로 한 것도 털리는데 이런 유통 쪽의 대표 주자인 쿠팡 같은 경우가 털렸다. 정말 많은 곳에서 이 시큐리티 관련해서, 보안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계속 강조되고 있는데 참 이게 쉽지 않은 거죠, 지금.
그래서 개선되어야 될 점들을 일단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이 내부자가 뭔가 이 내부자 통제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빡세게 해야 될 부분들이 아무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제로 트러스트 관련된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이 보안과 편의성이라는 거는 서로 반대되는 trade-off 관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보안 의식도 고치를 해야겠지만, 이 개인이 대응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전체적으로 이 뭔가를 시스템을 또 기술적으로 갖춰줘야 하는 부분이 있겠죠. 더군다나 최근에 지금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계속 이게 타겟팅되고 지금 지피티 안에서도 뭐 광고가 붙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피티 이제 끊고 하거든요. 잘 안 쓰시는 분들도 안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전반적인 상황이 어떻게 될지를 좀 저도 계속 팔로우 하면서 또 심각한 이유라든가 좀 알려드릴 내용들이 있으면은 정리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 점 에러에서 이렇게 많은 영상들, 릴스 같은 것들 보내드리면서 재밌게 보실 수 있는 내용들, 그리고 좀 알고 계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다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